사람은 육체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모두 다 살기가 힘듭니다. 돈이 많아도 아무리 재능이 많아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다 수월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힘든 삶 가운데서 나를 도와주신 분이 계시다는 소식을 들으면 귀가 번쩍 뜨이지 않을까요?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를 도와준다고 하실까요? 어떻게 해야 그분을 만날 수 있을까요? 당신도 만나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지상명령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능력이나 지식이나 지혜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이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제3위격인 성령님이십니다. 삼위일체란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세 분이 별개의 인격체로 존재하십니다. 그 세 분의 인격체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을 쉽게 설명한다면 성부 하나님은 설계자와 같은 분이십니다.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 그 설계도를 가지고 직접 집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다 지어놓은 집에 들어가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다시 적용해 본다면 성부 하나님은 구원 계획을 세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 구원 계획을 직접 이 땅에 가지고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해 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성령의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구원의 공로를 적용하여 죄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도록 도와주심으로 구원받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이 세 분의 역사로 인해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할이 마지막 때 구원받는 자들에게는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죄인들이 용서받고 구원받기 위해서는 성령의 중재가 꼭 필요합니다. 죄로 인해 죽은 영혼은 절대 혼자서는 되살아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성령 하나님이 생명의 빛을 죄인들의 마음에 비춰주실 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으면 자신을 그 죄에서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믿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그 성령의 역사하심을 무시한다면 절대 구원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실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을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이미 약속해 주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리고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이 세상을 떠나시기 바로 전에 제자들에게 아버지께서 보내실 성령을 받기 전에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오시면 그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주신 목적은 예수님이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공로를 힘입어 구원받도록 하려는 것이며 아직 그 진리를 깨닫지 못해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능력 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복음 전파는 성령의 역사라고 말해야 합니다. 약속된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지상에서 제자들을 만나시며 마지막을 정리하시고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제자들은 그때부터 한 곳에 모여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그곳에 모인 성도들의 수는 120명이었습니다. 오순절날 그들이 열심히 기도를 할 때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소리가 온 집안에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불의 혀 같은 모양같이 생긴 것들이 보이고 각 사람 위에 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그들이 각자 다른 나라의 말로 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성령이 모든 믿는 자들에게 임하시는 첫 강림하심의 현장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언이란 다른 나라에서 실제로 사용되어지던 언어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고린도전서 14장에서 나오는 은사의 방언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님이 강림하실 때 역사했던 방언은 분명 그 당시 다른 나라에서 소통할 때 사용하던 언어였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사도행전 2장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 오순절을 지내러 세계 각 나라에서 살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오순절날 120명의 성도들에게 각 나라의 말로 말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때 거기에 몰려들었던 사람들은 120명의 성도들이 자기들이 사용하는 나라의 말로 말하는 것을 들었을 때 그들이 알아들었던 것입니다. 특히 8절과 11절을 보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미뇨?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왜 하나님께서 오순절날 성령의 역사로 각 나라의 방언으로 말하도록 하신 것일까요? 또한 그들이 말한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창세기 11장 1절을 보면 온 땅에 구음이 하나요 언어가 하나이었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쉽게 언어 소통이 되도록 온 인류가 동일한 한 언어를 사용하도록 하셨습니다. 언어가 하나였다는 말은 천지창조 때 주어진 단일 언어가 계속 전승되어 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언어를 사용했기에 그들은 상호 의사소통이 편리했기에 하나로 뭉치기가 쉬웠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흩어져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흩어지기를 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하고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흩어져 세계에 충만하려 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총동원하여 바벨탑을 높이 쌓아 그곳에 머물러 있으므로 흩어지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명예를 드러내기 위하여 벽돌과 역청으로 높은 탑을 쌓았습니다. 자신들의 기술을 총동원하여 흩어지지 않고 자신들의 이름을 나타내려는 교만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 그들이 서로 소통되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그들은 서로 더 이상 말이 통하지 않게 되자 바벨탑도 쌓아올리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뿔뿔이 흩어져 강제로 해산이 되어 하나님의 명령대로 땅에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바벨탑 사건의 교만으로 인해 인간들은 온 땅으로 흩어지게 된 것이며 그로 인해 언어도 다양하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 당시 인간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언어가 혼잡하게 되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되었으며 하나님의 뜻도 깨닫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죄로 인해 인간들의 교만과 욕망이 자리 잡게 되자 서로 반목하고 대립하며 분열되는 참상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게 바로 바벨탑이 이뤄놓은 결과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순절날 성령께서 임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120명의 성도들의 입에서 방언이 터져 나왔습니다. 흩어졌던 언어가 이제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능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언어의 장벽이 가로막고 있던 구원의 복음이 이제 성령의 역사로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될 것이라는 기쁜 소식이 전해지는 순간입니다. 성령께서 120명의 성도들에게 각자 다른 나라의 언어로 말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말한 메시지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다 우리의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으로 비추어 볼 때 그들이 각자의 언어로 전한 메시지의 내용은 이런 것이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신 지 3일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제 하늘에 오르셔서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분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을 믿으세요. 그러기에 거기 있었던 사람들이 그들이 말하는 메시지를 듣고 서로 말하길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도다라고 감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인 인간들에게 하신 큰 일이 무엇인가요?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구원 사역보다 더 큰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각 나라에서 모인 사람들이 한자리에서 자기들의 모국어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 되심을 선포하는 것을 듣게 된 것은 바벨탑 사건으로 흩어졌던 언어가 이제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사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하여 모든 것을 하나로 모으시고 회복시키시는 역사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인류가 복음을 통하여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인 것입니다. 교만에 빠져 바벨탑 사건으로 인해 언어가 흩어졌지만 이제 성령의 역사로 언어의 장벽이 무너지고 하나님과 인간들의 관계가 회복되었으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